아이고 나 춥다. 아이고 나 죽네. 이렇게. <laughs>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laughs> 2022년형 싼타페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는 6인승 과연 어떻게 구성이 됐는지도 한번 살펴봐야겠죠. 이렇게 전면부에 보시면 싼타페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는 독특한 헤드램프부 잘 나와 있고요. 이 차량 색상을 보시면 굉장히 독특하다 느끼실 텐데 저도 처음에 보고 좀 깜짝 놀랐어요. Forest Metallic Gray라고 해서 포레스트, 그러니까 약간 숲속 색상이거든요. 약간 초록색인데 거기 약간 실버 톤이 섞여 있는 독특한 색상입니다. 개인적으로는 이 색상이 아주 싼타페 인상과 잘 어울린다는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측면부로 왔을 때는 확실히 좀 단정해진 느낌 확인할 수 있고요. 전작 대비해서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서 플랫폼이 신형으로 바뀌었습니다. 3세대 신형 플랫폼이 들어가면서 안쪽에 공간이 상대적으로 넓어졌기 때문에 드디어 6인승이 가능한 거예요. 기왕이면 빨리 넣어줬으면 좋았을 텐데 이제서야 나왔다는 게 좀 아쉽지만 이 안쪽에도 한번 살펴보면요. 오, 일단 딱 문을 열자마자 일단 이 브라운 색상, 카멜 색상의 시트가 좀 눈길을 끌죠. 타봤을 때 벌써 2열에 시트가 딱 독립된 형태로 두 개가 나와 있습니다. 독립 시트, 뭐 흔히 캡틴 시트라고 표현하는 요 시트 나와 있는데, 오, 확실히 2열에 혹은 3열에 앉았을 때 그 느낌보다 운전석 시트를 하나 떼서 여기다 딱 둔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훨씬 2열의 탑승객이 편안하게 누울 수 있는 이런 구조가 되고요. 뭐 여기도 전동형 시트 이런 거면 좋겠지만 아쉽게도 이렇게 레버를 통해서 reclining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게 각도를 상당히 많이 내릴 수가 있어요. 요 정도면은 135도 정도는 되는 게 아닌가 싶은데요. 앉았을 때 legroom 공간은 현재로서는 넉넉하지 않죠? 주먹이 한 개하고 반 정도 나오는 수준인데 이렇게 아래쪽에서 뒤로 쭉 끌면 legroom 공간이 갑자기 무수히 넓게 확보가 됩니다. 그래서 주먹이 3개 반 정도 들어가는 수준까지 나오게 된다. 2열에 앉았을 때 사실 실내에서 확인할 수 있는 고급감 이런 거는 기대하시면 안 될 것 같아요. 2열에 봤을 때 뭐 컵홀더도 간소화되어 나와 있고요. 좌우로 USB 포트 2개 나와 있고 가운데 220V 인버터 나와 있는데 요거 캘리그래피 전용이에요. 캘리그래피 트림에서만 이런 220V 인버터 들어간다는 거. 그리고 송풍구도 나와 있는데 디자인적으로 뭐 고안이 된 것 같은 느낌은 아닙니다. 그냥 심플하게 약간 옛날 차 같은 느낌으로 나와 있다라고 보실 수 있겠어요. 3열에 한번 또 이동을 해볼게요.
자, 3열로 가기 위해서 요 가운데 통로를 통과하는 방법도 있지만 여기가 이렇게 넓지 않아요. 뭐 카니발이나 팰리세이드 정도 되면 요 가운데 통로로도 뭐 갈 수 있겠지만 사실 이렇게 가는 게 쉽지 않고요. 성인분들이라면 보통 나오셔서 시트에 있는 walk-in 버튼을 이용을 하면 되죠. 여기 이렇게 쭉 뒤쪽으로 가기 편하도록 공간이 나오게 됩니다. 올라타면요. 자, 이렇게 쭈쭈중 슛! 자, 이렇게 3열에 앉아봤습니다. 말씀드렸던 것처럼 두 명이 앉을 수 있게 이렇게 좌석은 독립된 형태라기보다는 좀 널찍하게 나와 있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일반적으로 3명이 앉는 것보다는 시트 자체의 폭감 같은 경우는 성인이 앉기도 괜찮습니다만, 요게 이렇게 지금 보시면 제가 딱 앉았을 때도 무릎이 굉장히 많이 꺾이는 걸 알 수 있어요. 키가 더 크시고 저보다 다리가 기시다면 많이 불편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특히 이 바닥이 많이 올라와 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불편감이 더 많이 드는 구조고요. 야, 역시 중형 SUV에서 3열은 6인승일지라도 편리할 수는 없겠다라는 생각 솔직히 많이 듭니다. 아기들은 모르겠는데 이제 성인들이 이렇게 앉기도 그닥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실제로 공간을 좀 적나라하게 보여드리면 앞좌석에 누군가가 앉았을 때, 승객이 타고 있을 때 3열에 앉았다라고 하면 일단 다리 아래 공간이 갈 곳을 잃어버리게 되죠. 발 아래 공간이 넉넉하게 나와 있지 않기 때문에 이것도 조금 불편하게 느껴질 것 같긴 합니다. 6인승으로 옵션을 추가를 하게 되면 이렇게 3열에 에어컨이 들어오게 돼요. 그래서 3열 승객들도 추우면 추운 대로 더우면 더운 대로 이렇게 송풍구를 조절할 수 있게 되고요. USB 포트가 있어서 여기 홈도 있거든요. 뭐 핸드폰 올려두고 충전해두고 뭐 요렇게 이동을 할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아주 장시간 여기 앉아서 타고 가는 건 좀 무리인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들긴 하네요. 자, 트렁크 공간도 한번 살펴볼게요. 전동식으로 열리게 되고요. 생각보다 굉장히 느리게 올라가네요. 자, 지금 3열까지 전혀 폴딩이 되어 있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보시면 폭이 그다지 넓지 않아요. 다만 아래쪽에 이렇게 수납 공간처럼 공간이 나와 있기 때문에 뭐 세차하실 때 용품이나 가볍게 장 보시거나 하는 것들 정도는 괜찮은데 아주 큰 짐을 싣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어 보이고요. 다만 2열, 3열 모두 폴딩이 됩니다. 3열 같은 경우는 이렇게 쭉 잡아당겨서 미시면 완전히 평평하게 내려오고요. 우측에 있는 것도 이렇게 아주 쉽게 되어 있는 점 마음에 드네요. 자, 2열도 폴딩을 하면 되는데요. 2열 폴딩은 조금 더 쉬워요. 우측에 보시면 버튼이 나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버튼을 통해서 왼쪽 시트를 내리고요. 오른쪽 시트를 내리고 한 방에 내려갈 수가 있습니다. 잠깐만요. 아, 근데 한 번 더 눌러줘야지 완벽하게 폴딩이 체결이 되네요. 즉, 이렇게 해야 완벽하게 2열까지 폴딩을 한 상태가 됩니다. 확실히 2열까지 공간을 다 폴딩하니까 매우 널찍한 공간을 만날 수 있죠. 제가 사실 여러분 겨울에 그 눈길에서 미끄러져가지고 <laughs> 다리 부상을 입었지만 보여드릴 건 보여드려야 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시트 길이감이 나오는지 폴딩을 했을 때 또 차박하시고 이런 분들 많으시잖아요. 자, 이렇게 저의 발끝을 끝에 대고서는 제가 누웠을 때 오! 제 머리 위쪽까지 시트가 길게 나와 있어서 여기까지 다 봤을 때는 성인 남성분들도 누웠을 때 편안하게 차박을 하실 수 있는 정도의 공간이 나오네요. 가로 사이즈를 봐도 벌써 공간이 굉장히 널찍한데요? 제가 앉았을 때 저 튀어나온 부분으로 또 공간이 나오게 되고요. 이렇게 바깥쪽에는 손바닥이 한 뼘 더 넓게 나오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2열까지만 폴딩했을 때는 한 634리터 정도 공간 수용이 가능하고요. 전체를 다 폴딩했을 때는 1695리터까지 공간이 넓어지게 된다는 거. 요거는 굉장히 매력적이네요. 차박하기 되게 좋겠다. 저는 지금 제가 꽤 아끼고 있는 국민 아빠차 싼타페 2022년형 모델을 타고 있습니다. 제가 싼타페 차량 리뷰를 찍을 때마다 항상 저한테 특별한 차량이다, 중요한 차량이다, 뭐 이런 얘기를 꽤 많이 해요. 제가 처음에 자동차 리뷰를 했을 때요, 그때 가장 처음에 했었던 차량 리뷰 모델이 바로 싼타페였습니다. 2018년이었는데요. 싼타페 4세대 TM이 딱 출시가 됐을 때 그때 처음 제가 자동차 리뷰를 한 거예요. 근데 그때 제가 이제 싼타페를 리뷰했을 때 막 너무 얼토당토 않은 이야기들을 막 했어요. 이제 자동차 리뷰를 이제 처음 해보는데 자동차를 많이 보지도 못했었고 거의 처음 시작하는 거다 보니까 트렁크를 딱 열었을 때 3열의 안전벨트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 그거를 보고 그 안전벨트가 이제 짐을 고정하기 위한 트렁크 벨트다 뭐 아무튼 이상한 말을 했어요. <laughs> 그래서 지금도 인생에 없어졌으면 좋겠는 가장 흑역사 중에 하나가 바로 싼타페 TM을 리뷰할 때였는데요. 어머 어머, 아우 네. 꺄! 이렇게 열면 오! 여기 이렇게 뭐 화물 짐들을 이렇게 고정시킬 수 있는 벨트도 두 개 있고, 국민 아빠차라는 타이틀을 가져가기에도 손색은 없어요. 싼타페가 처음 우리에게 등장을 했었던 게 2020년이란 말이죠. 그러니까 지금 2021년이잖아. 그러니까 무려 21년간이나 이 차가 우리랑 같이 호흡을 해왔던 거예요. 패밀리 SUV 했을 때 가장 먼저 떠오르는 좀 상징적인 모델이기도 한 것 같아요. 다만 최근에 이 우리 아빠가 갑자기 어깨가 축 처졌어요. 많이 힘들어 보여. 무슨 일이 생긴 것 같아. 그런 느낌이 들죠. 싼타페의 경쟁력이 굉장히 많이 떨어져서 지금 판매량도 뚝 떨어진 상태입니다. 왜 그러냐? 갑자기 옆집에 있는 아저씨가 오빠가 됐어요. <laughs> 옆집에 있는 옆집 아빠가 너무 잘생겨진 거예요. 옆집 아빠 쏘렌토 씨께서 갑자기 막 정장을 입고 너무 젊어진 막 그런 느낌인 거죠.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좀 꾸밀 줄 모르고 수수한 우리 아빠가 많이 약해졌다, 뭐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왜 그럴까 생각해보면 사실 가장 단순하고 직관적인 이유는 디자인이에요. 디자인적으로 쏘렌토는 상당한 호평을 받고 싼타페는 다소 미약한 존재감을 드러내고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물론 싼타페도 TM 이후에 페이스리프트를 한번 거치면서 작년에 외관 형태를 바꿨어요. 근데 크게 바꾸진 않고 전면부만 조금 공격적으로 바꿨는데 이 탐켄치 모양의 이 특이한 T자형 헤드램프부터 시작해서 좀 호불호가 많이 갈리는 디자인으로 나오게 됐습니다. 여러분들은 이 디자인을 좋아하시는지 모르겠어요. 변화를 주지 않고 그대로 팔면 계속 어깨 축 처진 싼타페 모습 그대로 가는 거니까 요거를 탈피해보고자 소비자들이 원하는 거 하나를 넣어준 거예요. 그게 바로 싼타페 6인승 모델입니다. 조금 더 6인승이 일찍 나왔었으면 더 좋았겠다라는 생각은 솔직히 들기는 합니다. 기본적으로 6인승 구조가 되면 실내를 딱 봤을 때 좀 고급감이 훨씬 높아지는 것 같긴 합니다. 물론 이 고급감을 공짜로 해주지 않지. 현대차가 <laughs> 무료로 요걸 해줄 리가 없습니다. 옵션으로 6인승 구성을 선택을 하실 수 있고요. 지금 이 실내 보시면 이 브라운 카멜 시트가 눈길을 좀 많이 끌고요. 앉았을 때도 이 시트 가죽이 아주 촉감이 좋아요. 나파 가죽입니다.
이 나파 가죽 특유의 이 보드라운 시트의 촉감, 가장 최상위 트림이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서 좀 만족감이 확실히 느껴지는 형태이고요. 개인적으로 실내에 요런 배치감은 기존에도 제가 좀 복잡한 느낌이 든다라고 많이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대시보드의 카멜 색상이랑 이 센터 fascia에 있는 이 약간 진한 은색 메탈 색상의 이 버튼 구성 패널이 대비가 좀 많이 이루어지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대시보드가 그냥 블랙 색상이나 그레이 색상일 때보다는 훨씬 더 구분되어 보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복잡해 보이는 느낌이 약간 덜어지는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이 실내 카멜 시트 추천할 만한 색상으로 말씀을 드려보고 싶어요. 자, 제가 타고 있는 차량은 하이브리드 아니고요. 디젤도 아니고 가솔린 터보 모델입니다. 2.5 가솔린 터보예요. 원래 한 2019년까지만 해도 2.0 가솔린 터보가 있었죠. 그때에 비해서는 확실히 기본적인 그 출력이 훨씬 월등히 좋습니다. 일단 최고 출력 자체가 281마력이에요. 예전에 2.0 가솔린 터보였을 때보다 한 40마력 가까이가 높아진 수치이고요. 최대 토크는 43kgm이기 때문에 기존에 한 36kgm였거든요. 2.0 때. 그러니까 토크 수치도 7kgm 정도 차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숫자에서 나오는 차이보다 실제로 느껴지는 이 출력의 파워풀함이 조금 더 높은 것 같습니다. 확실히 잘 나가고 쉽게 뻗어지는 직진 성능이 느껴져요. 다만 이게 터보인데다가 배기량이 더 늘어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약간 더 그 특유의 터보 렉 현상 같은 느낌이 좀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약간 그 엑셀 가속 페달을 바로 올리고 순간적으로 가속을 딱 하려고 살짝 엑셀을 깊이 밟았을 때 바로 밟은 만큼 속도가 나오는 게 아니라 한 1, 2초 정도 지연되고 그제서야 딱 앞으로 나가는 느낌이 살짝 발생을 하거든요. 아주 심한 편은 아니에요. 아주 심해서 막 울컥인다 정도는 아닌데 아주 약간의 미세한 렉 현상은 있기 때문에 요게 좀 익숙해지는 시간은 좀 필요하겠다라는 생각이 들기는 합니다. 이 차량은 캘리그래피 트림이기 때문에 1열, 2열에 다 이중접합 유리가 적용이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차음 능력이 꽤 우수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1열에서 느껴지는 소음도 굉장히 적고 기본적으로 디젤에 비해서는 가솔린이기 때문에 훨씬 정숙함을 느끼실 수 있고요. 패밀리카 용도로 정말 딱 적합한 부족함 없는 성능을 보여주는 차라는 생각은 들어요. 연비가 상대적으로 낮은 부분이 조금 아쉽게 느껴지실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렇게 2022년형 싼타페 6인승으로 구성된 모델 한번 살펴봤습니다. 싼타페 6인승 모델 전체적으로 보니까 확실히 매력적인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특히 아이가 초등학생 이상인데 한 둘 정도 있다, 뭐 요랬을 때는 딱 2열에 단독으로 아이들이 탈 수 있게끔 6인승 시트가 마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가족 구성원들에게 너무나 좋은 선택이지 않을까 싶고요. 아이가 너무 어리지 않다면 혹은 성인이 좀 더 많이 탈 일이 있을 때, 그럴 때 이 차량의 활용도가 높아질 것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또 트렁크까지 타보니까 확실히 중형 SUV에서 패밀리카를 타깃하고 있기 때문에 이 정도의 공간 활용성도 내기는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싼타페 하면 사실 가격이 3천만 원 초반부터 시작을 해서 뭐 풀옵션으로 갔을 때는 4천만 원대까지 이어지긴 하지만 한 3천만 원 중반 정도로 옵션을 최소한으로 선택을 해서 운행하신다고 했을 때 그 가격에 요 정도 공간 활용성이라면 가성비라는 타이틀을 붙여보기에 아깝지는 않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경쟁 모델인 쏘렌토랑 비교했을 때 쏘렌토보다 우와 이게 훨씬 좋다, 눈에 띄게 낫다, 뭐 이런 부분을 찾아보기는 솔직히 쉽지 않았어요. 그래서 싼타페 풀체인지 NX5가 더더욱 기대되기도 하고요. 어쨌든 2022년형 싼타페 6인승 모델 한번 이렇게 살펴보셨고요. 저는 또 새해에도 새로운 모습으로 더 다양하고 멋진 자동차들과 함께 이야기 전해드리도록 할게요. 눈길, 날씨 많이 추워졌잖아요. 눈길 이럴 때 다리 조심하시고 <laughs> 저는 그러면 더 건강해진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